하, 이제 롤을 해야 되는데, 왜냐면은 오늘은 놀려고 하는 롤이 아니라 컨텐츠를 짜려고 하는 롤이기 때문에 머리가 아픕니다. 늘 한 달마다 돌아오는 거 있죠? 꿀열매 크로마 뿌리는 거. 근데 그 꿀열매 크로마가 이제 이번에는 렉사이더라고. 그래서 이제 뭐 전, 어느새부터 전통이 되어버렸잖아. 그 스킨으로 뭔가 해야 되는 거. 바드 뿌릴 때는 바드 금붕어 했었고, 그 카르마 했을 때는 트린 줄다리기 했었고, 렉사이를 이제 렉사이 크로마가 나왔거든요. 근데 좆됐다 이거지. 렉사이가 너무 재미가 없어요. 렉사이가 너무 재미가 없어가지고 문제야. 근데 이제 하나 딱 생각한 게 있단 말이에요. 다 떨어져 있어봐요. 다 떨어지고 렉사이만 와봐. 렉사이만 다 떨어져봐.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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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가봐. 이거 숲 안으로 시야 공유 안 되게 다 안쪽으로 가봐. 잘 봐봐요. 렉사이가 나와 있을 때 이렇게 시야가 있잖아요. 근데 땅속에 들어가면 시야가 이렇게 좁아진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뭐가 중요하냐면은 시야가 이렇게 공유돼 있을 때 어택땅을 누르면은 자동으로 렉사이한테 가요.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자동으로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시야가, 있, 시야가 있으면 여기서 어택땅을 누르면 자동으로 렉사이한테 가. 가장 가까운 대상한테. 근데 렉사이가 잠수를 하면은 시야가 좁아지잖아요. 그럼 이때 어택땅을 누르면은 안 가. 근데 렉사이가 가까이 오는 순간 렉사이한테 가. 그러니까 저희가 뭘 할 거냐면은 이제 렉사이는 여기서 어택땅 박아놓고 반대 렉사이는 여기서 어택땅을 박아놔요. 그리고 나머지는 여기서 스타트를 하는데 이제 누가 먼저 적팀 렉사이한테 먼저 도달하냐를 일단 목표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렉사이가 골대고 이제 각자 여기서 스타트 해가지고 상대 렉사이에 누가 먼저 닿는가. 우리 팀 다 여기로 와봐. 삼십 초 되면은 각자 적 렉사이 터치하면 됨. <laughs> 숨겨놓겠다? <laughs> Go go go. 아니 얘 방해해야지 병신들아. 그러면 <laughs> 이러면 안 되잖아. 나, 나, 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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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봐. 개빠르다 씨발. 어. <laughs> 이러면은 이쪽에 먼저 airborne 당한 것 같은데? 아, 이거 동시 판정이 어렵다. 상대 화면을 띄워놔야 되나? 이게 지금 챔프가 유미 같은 게 껴있어가지고 살짝 긴박감 있는 그림이 안 나오는 것 같긴 하거든.
어, 왜 이렇게 빨라 리신? <laughs> 그치, 이렇게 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리신을 막을 사람이 필요하지. 아, 근데 맵이 좀 더 길어야겠다. 이것까지 쓸까? 용바론이 맞는 것 같아. 우리는 한 여기 하고, 니네는 한 여기 하고, 아, 이제 미니언 만나면은 스타트 하는 걸로 할까 그럼? 바로 세팅해가지고. 어, 러너랑 방해 섞어야지 뭐. 나가서 챔프 원하는 거 골라서 다시 해보자. 오케이? 아니, 그니까 무조건 강가로 오게 해야지. 사이드로 못 돌게. 무조건 강만 가야 돼. 무조건 강만. 무조건 강으로만 와야 돼요. 강으로만. 막 벽 넘고 이런 거 없어. 렉사이는 일 렙 때 더블유 찍고, 적팀 렉사이는 바론으로 날리래요. 우리는 이쪽이에요. 미니언 생성돼서 미니언이 여기서 각자 서로 치기 시작하면은 시작이에요. 자, 때리기 시작하면은, 오, 뭐야. 오. <laughs> 오, 우디르 정면 돌파! <laughs> 야, 우디르 못 막네. <laughs> 야, 씨발, 우디르 못 막네. 야, 포식자 좆되긴 한다. <laughs> 아니, 조합 짜기가 중요하겠네. 아니, 야, 근데 그림 괜찮은데? 아, 근데 여기가 문제야, 여기가. 아니, 그니까 완벽하게 중앙이 되나? 만약에 이쪽이 조금이라도 앞에 있으면 불리한 거잖아. 점부시로 할까? 기준을? 아, 여기 안에? 여기 안에서 여기 골키퍼 한 명 있고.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무조건 강으로만 와야 되는데 애니비아 뭐 어떻게 지나가기 전멸 아껴야지. <laughs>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거. 야, 다시 해보자 다시. 뭐야 뭐야 어디가? 풀피면 씨엠을 안 먹지. <laughs> 와, 진짜 씨발 지독하다 니네도. 와, 개천재인가봐. 지금! <laughs> 오 씨발 파이크 막아야지 막아야지. 전남 뭐야 전남 뭐야. 오 잠깐만. 오! <laughs> 아, 근데 이거 와, 판정 개빡센데? 누가 이긴 거야? 아, 이거 양쪽 다 볼 수가 없으니까 좆되네. 아, 너무 엄대엄인데? 렉사이 죽이는 걸로 하자고? 아, 오, 아, 그러네. 어, 야, 씨발. 야, 니네 덕분에 내가 먹고 산다. 다시 해보자. 다시 해보자. 야, 야, 이거 재밌어지는데? 사실 이제 이렇게 된 순간 렉사이가 아니어도 되는 뭐 그런,
어, 그러네.
더 이상 렉사이가 필요 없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아! 야! 렉사이 여진 뼈방패 들어.
예.
에어본 때문에 여진 터져가지고 조금 더 오래가게. <laughs> 여진, 그리고 오른쪽 통일, 그리고 나머지는 자유합시다. 죽여도 되나요? 아, 이거 근데 죽이는 게, 죽이는 게 맞을까? 죽여도 되는 게? 참 어려워. Minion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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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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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뭐야, 미니언 다 왔어.
왜 이렇게 느려?
<laughs> 아, 중계가 힘드네 이거. <laughs>
죽인다, 죽인다. 야, 죽는다. 와, 네 명이 방어해.
와, 죽이면 안 되는 걸로 합시다. 근데 렉사이가 죽이는 건 어쩔 수 없는 거. 피 까는 건 괜찮아. 죽이지만 하면 돼. 죽이면 실격. 야, 되나?
되나? 거리가 돼?
되나? 오, 딱 됐다, 딱 됐다. 딱 되긴 했다, 씨발. 근데, 어, 되네?
되네?
되긴 하는데, <laughs> 되긴 하는데 죽는데?
하지만 스킬 다 맞죠? 어, 죽이면 안 되지, 죽이면 안 되지, 죽이면 안 되지. 야, 실격.
자, 들어가자. 오, 요네 빨라, 요네 빨라, 요네 빨라. 요네를 아무도 방해 안 하거든요. 아, 덧발 맞죠, 씨발? 요네 덧발 맞죠? 티모의 실명이 들어가나요?
뭐 방해야. 오, 야, 딜 하나도 안 들어가.
렉사이가 죽이는 건 어쩔 수 없고요. 렉사이 저쪽에 먼저 죽였네.
<laughs> 렉사이가 죽였어. 야, 수호 잡혔는데도 지냐?
스무사기 했는데 되죠?
대단해.
아, 근데 여진이 더 사기인 건가? 그럼 단단한 건? 약자 멸시는 최강. 와, 약자 멸시는 최강이지. 여기서 핵심 픽은 블츠, 그 다음에 우르곳 정도가 있겠네요. 나머지는 뭐 그저 그래 보이고. 우르곳 도착만 하면 무조건 이김. 도착만 하면. 도착을 못해서 문제야.
상대가 딜러가 없기 때문에 무능합니다.
상대가 딜러가 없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 오케이, 나쁘지 않은. 좋아요. 미드 때렸다. 지금 달려. 우르곳 느리거든요. 오, 오, 그래, 성공! 갈리오가 맞았어요! <laughs> 갈리오가 맞았어요. 오, 오, 백스가 <laughs> 백스 죽나. <laughs> 시작합니다. 뭐야, 왜 이렇게 잠잠하지? 오, 이렇게 잠잠하지? 렉사이 뭐야, 렉사이 뭐야?
뭐야 이거?
아, 아, 가짜 렉사이야!
아, 이게
<laughs> 씨발.
응?
아, 벌써 탔어, 씨발.
하지만 여기는 존나 센 랭가가 있는데요?
오히려 렉사이를 타고 갔는데 렌가. 오, 아니 그니까 스킬을 세 개 찍을 수 있으면은 오피픽은 정해져 있어. 샤코가 존나 오피야. 왜냐, 시작하자마자 박스 두 개 깔아놓고 씨발 자기는 은신으로 넘어가면 되거든. 근데 그게 아니야. 달라. 왜? 어, 하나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일렙 싸움이기 때문에.
아니 그니까 이제 신지드를 뽑아. 렌가가 없다? 그럼 던져 넘기기 뽑으면 되고, 렌가가 있다? 그러면 씨발 접착제 뿌려가지고 <laughs> 씨 못 뛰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생각하기 나름이라니까 진짜?
샤코 브라움. 브라움?
야, 저기 저기 개매 사 어, 불어. 아이, 아이 설마 설마 또 근접 근접 평타 방패로 막겠다는 그런 씨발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지?
브라움? 아, 브라움 W에 방마저 생각이 있긴 한데.
아, 그걸로 막 덜 맞겠다고? 아, 근데 진짜 갈리오가 진짜 사기픽인 것 같아. 갈리오 그 광역 도발이 의외로 템포 끊는데 대박이야.
맞아. 수, 수호자까지 들어버리면은 안 죽으니까 갈려도 안 죽고.
칼날비도 뽑을 수도 있고. 어, 그 칼날비 뽑는 것도 되게 커. 칼날비 다시 채우기 좀 오래 걸리니까. 자, 시작! 트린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오, 오, 정화로 칼날비 아직 안 뺐거든요?
갈리오가 먹고. 오, 정화 좋은 선택.
아, 박스, 박스. 어, 근데 <laughs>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laughs>
죽는다. 죽고 말 거다.
아, 근데 죽였는데? 렉사이, 뭐야, 올라프가 그냥 뚝배기 부셨는데?
오,
나쁘지 않은데? 괜찮다. 으, 나, 나 이거 결정.
좋다, 좋다. 이름, 이름 정하면 되겠다, 이제.
렉사이 고로시 하자.
<laughs> 렉사이 고로시.
렉사이 고로시는 근데 아니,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존나 웃기네. 괜찮은데?
렉사이 고로시.